아멘. 욥기 12장 1절에서 12절까지 교독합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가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송아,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보석이다. 엄지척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권사님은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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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혹시 이거 갖고 다니세요? 욥기의 구조도에 보면은 13장 19절까지가 이 첫 번째 대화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지금 12장을 보고 있고 13장 19절에 가보면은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리야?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기까지 이제 욥의 세 친구들의 이야기를 다 하고, 이제 욥이 오늘 여기 12장에서 13장까지 대답을 합니다. 그 욥의 첫 번째 대답이 2절에 보십시오. 오늘 제목을 이렇게 정합니다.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이 아주 탁월한 지혜를 아는 것처럼 자꾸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니까 욥이 1절에 대답하여 이르되 12장 2절에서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희만 참 사람이구나. 너희 말고는 사람이 없구나 그러거든요. 그래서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욥의 친구들을 향하여서 욥이 사실은 좀 비아냥거리죠. 너희만 사람이고 너희가 아는 지혜만이 참 지혜구나. 왜 그럴까요? 욥의 친구들이 욥을 위로하러 와서 오히려 대화 중에 자꾸 욥을 판단하고 욥을 정죄하거든요. 조상들에게 물어보아라. 또 우주만 삼라만상에 다 물어보아라. 다 아는데 욥아 너는 그걸 모르니? 근데 욥의 친구들이 주장하는 것이 뭐라고요? 인과응보. 욥아, 네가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다. 근데 제가 그 말씀을 늘 드렸는데 우리 사람들이 하는 말은요, 다 나름대로 일리가 있어요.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생각에 따라서 그 상황에서는 그 말이 옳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는 말이 일리 있는 것 같고 주장하는 것은 조심스러워요. 일리는 있을지 몰라도 진리는 아닐 수 있어요. 진리는 시대를 초월하고 환경을 초월하고 사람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 모든 환경에 적용되는 그 진리가 참 진리예요. 네, 내가 경험한 것을 저 사람에게, 이게 아니거든요. 내가 아는 것을 저 사람에게. 근데 욥의 친구들은 자기들이 경험한 것이 전부인 양 욥을 정죄하고 판단했어요. 거기에 대한 욥의 대답이 오늘 여기 12장 너희만 진짜 사람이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이 욥의 친구들이 셋이 다 자기들이 옳고 다 자기들이 아는 것처럼 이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 욥기를 공부하면서 제발 여기 서 있는 목사부터 여러분, 특별히 예수를 오래 믿는 우리들이 내가 알고 있는 신앙의 경험, 성경에 대한 나의 지식이 전부 옳다고에 대한 것. 물론 이걸 또 반대로 그래서 나를 변명하고 합리화하는데 써서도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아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막 핏대를 세우고 막 할 것 없다. 세상을 살다가 보면 그때는 그것이 전부인 것 같았는데 지나고 보니까 더 깊은 지혜를 깨닫게 되더라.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기 3절도 보십시오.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그 첫째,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다는 것이 오늘 제목을 제가 정했고, 그래서 너희만 다 안다고 너희만 다 옳다고 하는데 아니다, 그 말씀이에요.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욥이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욥이 여기 3절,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이 말은 욥 자신도 건강할 때에 집안에 우환이 없을 때 너희 친구들 너희들하고 똑같은 생각 그 이상도 했고, 실제로 우리가 욥기 1장에 보면 욥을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 주고 그래서 사단에게 자랑할 정도로 오히려 욥의 세 친구들보다 욥은 훨씬 더 하나님에 대하여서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복에 대하여서도 이 친구들이 얘기하는 그런 인과응보적인 사상에 대해서도 더 확실히 알고 있었던 사람이 이 욥이다. 욥. 그런데 욥이 오늘 고난을 당하고 재앙을 겪으니까 죄값이라고 얘기하는데, 욥의 일생을 욥이 돌아보면 그렇게 부자로 살다가 죄값으로 지금 오늘 고통을 겪는 것에 그 순식간에 재앙을 당해서 재산을 다 잃고 자녀를 다 잃고 그리고 온몸에 병든 그 과정에서 특별히 무슨 죄를 지었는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욥의 생애에서 그런 죄에 지은 것이 없이 갑자기 이렇게 재앙을 당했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욥은 그 첫째로 너희들이 알고 있는 지혜가 대단한 것처럼 너희만이 이 세상의 모든 지혜를 하나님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여기 3절에 이 말씀 하반절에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말은 너희들이 알고 있는 너희가 정말 깊다고 하는 그 지혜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나라의 어린애들도 다 알고 있잖아요. 콩쥐 팥쥐 얘기. 누가 나쁜 애죠?
콩쥐하고 팥쥐 중에서 누가 나쁜 애예요? 미안해요. 너무 유치한 질문을 했어요. 팥쥐가 동생인데 새엄마랑 와가지고 콩쥐를 계속 괴롭혀. 그런데 나중에 복은 콩쥐가 받는 거예요. 이것은요, 성경을 모르는 온 세계 사람들이 다 아는 거예요. 권선징악 다. 이것 갖고 욥이 지금 이 친구들이 하는 얘기 뭐 굉장한 것처럼 하는데 다 안다, 그 정도 지식은 그 얘기예요. 그래서요, 이제 보십시오. 4절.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웃음거리가 되었고. 여러분, 그래서요, 두 번째 저는 사람이 다 알 수 없는 하나님. 조금 더 얘기하면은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섭리. 사람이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 우리가 지난주에도 보았지만 그 내용이 바로 5절에 보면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한 자를 기다리는구나. 자꾸 성경을 이렇게 번역을 해서 그러는데 이 얘기 5절은요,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이게 뭐냐면은 내가 평안할 때는 네 평안이 영원할 것처럼, 내가 건강할 때는 나는 아프지 않을 것처럼, 그래서 건강하고 평안하고 넉넉한 사람은 궁핍하고 아프고 힘든 것은 나하고 별개의 일인 것처럼 생각하고 그저 태평성대를 마음 좋게 누리고 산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그 다음 보십시오. 5절 하반절에 재앙이 실족한 자를 기다리는구나. 이게 뭐예요? 그렇게 평안했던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어느 날 갑자기 재앙이, 그렇게 건강했던 사람이 나도 모르게 갑자기 몸이 아프는 일이 닥쳐온다, 그 얘기예요. 특별히 죄를 지어서 가난해지고 죄를 지어서 아프고 그런 게 아니라 갑자기. 그래서 우리가 욥기를 공부하면서 진짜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 길흉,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착하게 살고 내가 열심히 살고 내가 잘하면 내가 평안하게 산다, 이게 아니라는 것을 욥기는 정말 깊이 있게 지난주에도 제 아는 친구, 그 친구는 새벽마다 욥기를 그냥 1장씩 어떻게 하더라고요. 우리는 생명의 삶으로 하는데, 그런데 자기는 그냥 한 장씩 하는데 하다 보니까 정말 욥기가 깊이가 있다는 것을 느낀다. 우리도 다 공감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깊이라는 게 뭐예요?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 우리의 계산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는 하나님. 그런데 욥기를 읽어보면 정말 이 욥기가 진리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똑같이 살아가는데 요즘에 예를 들어서 코로나의 예를, 죄 안 짓고 믿음 생활 잘하니까 코로나 안 걸립니까? 그러면 코로나 걸린 사람들은 다 믿음 생활 못한 사람들입니까? 어찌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말해서도 안 되고 그것은 옳지도 않고, 우리의 몸의 건강도 우리의 생활의 넉넉함도 믿음 생활 잘하니까 천만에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가 자녀가 잘 되는 교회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자녀는 부모의 희생으로 잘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된다. 누누이 강조하는, 누누이. 심지어 제가 저희 집안 얘기를 하잖아요. 저희 집 아들만 여섯인데 믿음으로 은혜로 영적인 복과 세상에서 여러 가지 것도 보면 어머니가 그렇게 기도했지만 함께 기도했던 자녀들이 그래도 더 나았는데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의 은혜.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인생이 잘 된다고 할 때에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도록 나를 늘 하나님께 붙잡히는 것. 이 훈련, 이 헌신, 이건 꼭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오늘 이 5절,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평안할 때는 재앙이 나에게 없을 것 같지만 재앙이 실족한 자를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 어떤 일을 만날지. 그래서 욥이, 우리가 지난번에도 보았잖아요. 6절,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도둑질하고 못된 사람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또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주십니다. 물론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복 주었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안 됩니다. 로마서에 보면은 내어 버려 두사, 좀 고상한 말로 유기해버린대. 애들을 막 유괴해버리든다고 막 이런 표현들. 내 버려 두어버려. 마음대로 하라고. 이건 끝이에요. 끝. 이걸 우리가 복이라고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에 자꾸 욥의 세 친구들이 욥이 지금 재앙을 고난을 겪고 있는데 이 욥이 이 눈에 보이는 것만 갖고 자꾸 판단하니까 눈에 보기에 악한 사람들도 잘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닌 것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땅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도 같이 보는데, 욥의 친구들은 뜻밖의 욥을 지금 가르치려고 하면서 나타난 이 결과를 갖고만 얘기를 하니까 여기에 대한 욥의 반응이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요, 뜻밖의 욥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7절 보십시오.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이 7절 이하에서 보여주는 것이 세 번째, 사람의 한계. 사람의 한계. 사람의 한계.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그러면서 공중의 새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가르치라. 바다의 고기. 9절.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 알지 못하리야. 이건 좀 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늘을 나는 새를 보아도, 바다에 헤엄치는 물고기를 보아도, 땅에 걸어다니는 짐승을 보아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알 수 있지 않느냐. 마치 우리 예수님이 공중에 나는 새를 보아라. 깃들이지도 않아도 먹이지도 않아도 잘 사는 거. 들의 백합화를 보아라. 하나님께서 다 먹이고 지키신 이 얘기를 욥이 그 옛날에 하고 있는 거죠. 이걸 우리가 보면 참 신기하죠. 이것이 어찌 자기들의 짐승들 나르는 새들에 따라서 요즘에도 이제 철새들이 쭉 왔다가 또 가고 그 동물들의 그 수만 킬로를 날아가는 것 보면은 참 신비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은 것이 그 어느 것이 있느냐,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요, 특별히 우리가 다시 한번 가볼까요? 8장 8절, 욥기 8장 8절, 청하건대 너는 옛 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10절, 그들이 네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조상들의 지혜로, 사람의 경험으로, 여러 가지 것들로 하나님을. 그런데도 어디 그뿐입니까? 오묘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11장 6절, 지혜의 오묘함으로 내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하나님이 얼마나 광대하고 오묘한데 사람이 다 알 수 있겠느냐? 이 소발의 이 얘기거든. 그래서 사람의 경험, 옛사람들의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 물어보아라. 그런데 욥은 옛 사람들 또 하나님의 오묘함, 그런 하나님도 그렇게도 알 수도 있지만 오히려 욥은 이 짐승들 혹은 새의 혹은 바다의 물고기를 보아도 하나님의 섭리를 다 알 수 있다. 예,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소발, 빌닷, 엘리바스의 친구들의 얘기도 일리가 있다. 그러면은 욥의 얘기만이 절대 진리냐? 그렇지 않습니다. 조상들의 지혜를 통해서도 욥이 얘기하는 뭐예요? 하늘의 새, 바다의 물고기를 통하여서도 결국은요. 그래서 우리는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을 보여준 만큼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조심해야 될 것이 저 같은 목사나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우리 교회 중직자들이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내가 경험하고 내가 배우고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으로 전부, 이렇게 오해하고 생각하고 막 주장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만큼만 내가 알 수 있다. 내가 모르는 무한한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의 세계는 앞으로도 얼마나 크고 광대한지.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늘 우리는 겸손하죠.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기도하고 살 수 있는데 갑자기 내일 무슨 일을 당하게 할지. 그러나 그 어려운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는 함께 한다는 것. 이걸 늘 인식하고 살아가는. 그래서 제가 드렸던 말씀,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는 것이 일리는 있지만 진리는 아닐 수 있다.
근데 우리는 나의 외골수적인 남의 말에 대해서 이 개방성, 제가 욥기를 공부하면서 여러분에게 드렸던 말씀, 우리의 성숙함은 우리의 개방성에 달려있다. 내가 좀 성숙한 만큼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의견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자꾸 받아들여지기가 어려워요. 어려워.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12절까지 보았는데 12절 보십시오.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이 말도요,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지혜, 늙은 자에게는 정말 장수하고, 아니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이중적인 의미, 늙었다고 장수한다고 다 지혜가 있는 줄 아느냐 하는 욥의 이 계속해서 친구들의 예배에 대한 이 비아냥이 있다는 것도 우리는 보아야 돼요. 그래서요, 이제 내일 아침에 보게 될 13절 이하 13장까지의 깊고도 깊은 지혜가 있어요. 13절 보십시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그렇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다. 장수하는 자에게, 늙은 자에게 지혜와 명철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한다. 물을 막고 곧 마르고 물을 보내니 땅을 뒤집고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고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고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고 제사장들을 벌거벗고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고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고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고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고 강한 자의 띠를 푸시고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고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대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다시 멸하기도 널리 퍼지게도 다시 끌려가게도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기도 길없는 거친들의 방황하게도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기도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기도 한다. 하나님. 그리고 13장, 나의 눈이 이것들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들을 듣고 깨달았다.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안다. 너희만 못하지 않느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변론은 진리를 남기는 것이 아니라 성격만 남긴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길 수 있는 길은 변론을 피하는 것. 오늘 욥 같은 의로운 사람도 친구들로 인하여서 변론에 빠져들어가는 것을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의 고난, 위로자로 찾아온 친구들이 욥을 위한다고 가르치려고 했던 것이 오히려 욥의 가슴에 비수를 꼽습니다. 견디지 못해 욥도 저들과 변론하게 됩니다. 욥과 세 친구의 변론을 통하여 우리 인생의 깊은 지혜를, 진리를 깨달으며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의 짧은 지식과 나의 짧은 경험과 나의 짧은 생각으로 내가 전부를 진리를 아는 것처럼 사람들에 대하여서, 특별히 믿음 생활에 대해서 판단하고 결정하고 정죄하고 살아가고 있는 지난날의 나의 모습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늘 기도의 자리에 엎드리며 간구할 때 주의 사랑과 그 은혜를 깨닫고 내가 오늘 숨쉬는 것, 내가 오늘 걸을 수 있는 것, 내가 오늘 살아있는 것이 다 주의 은혜임을 우리의 뼛속 깊이 깨닫고 고백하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묘하고 광대하신 하나님, 그러나 공중에 나는 새를 보고도 바다에 헤엄치는 물고기를 보고도 알 수 있게 보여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오늘 또 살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하는 일들마다 하나님을 늘 인정하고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특별히 3주간 더 기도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